윤석열 당선자가 오월 십일부터 대통령직을 수행하게 되는데 집무실을 청와대에서 용산 국방부 청사로 옮기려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논란이 많습니다. 왜 멀쩡한 청와대를 버리고 다른 데로 옮기려 하느냐? 말이 많습니다. 그러나 내가 보는 관점은 대통령 당선자나 여권에서 직접 말할 수 없는 아주 깊은 사연이 있습니다. 옛날에 북한의 특공대 삼십 명이 일월 이십일일에 청와대를 폭파하고 박정희를 암살하려고 난파된 적이 있습니다. 일이일 사태라 그러고 그때 한 사람이 생포되고 스물여덟 명은 사살되고 한 사람이 북한으로 살아 돌아가서 그 사람이 장군에까지 승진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제 한 사람 생포된 사람이 김신조인데 목사가 됐지요. 지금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상한 걸 발견했지요. 그 죽은 사람이나 김산, 김신조나 청와대의 상세한 도면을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청와대 그 내부의 도면을 아주 정확하게 어디로 침투해서 어디에 박정희가 자고 어디에 경비실이 있고 상세한 도면이 돼 있어서 우리 정부가 놀란 거지요. 어떻게 청와대의 지도가 북한에 이렇게 상세하게 가 있냐. 그래서 일부러 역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은밀하게 조사를 했더니 청와대 여자 직원 중에 김옥화라고 했어요. 김옥화. 이 사람의 남편이 유럽에 가가지고 청와대 상세한 지도를 북한 공작원한테 건넨 것이 조사를 통해서 들통이 났습니다. 그래서 김옥화는 비밀리에 처형이 되고 국민들이 모르는 채 지나갔습니다.
지난 오 년간의 우리나라의 주사파, 김일성 주체사상이 민족의 희망이다. 그런 택도 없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뭐 민주당 정권이 다 주사파는 아니고 그 중에 주사파들이 핵심 속에 들어 있었지요. 그 사람들이 뭐 청와대 비서실장도 하고 요직을 지켰으니까 뭐 청와대 그동안에 수리한 거 뭐 다 내용을 알지요. 무슨 말이냐? 청와대가 지금은 안전한 가옥이 아니다 이거지요. 안가가 아니다 이거지요. 왜 북한에는 저 변두리에다가 청와대 집을 다 지어놓고 그걸 습격하는 훈련을 하는 특공대가 있습니다. 그걸 다 정보를 입수했지요. 그러니까 차제에 그거는 청와대 지역은 대통령들 기념관이나 시민공원으로 만들어서 시민들이 이용하게 하고 대통령 집무실은 다른 데로 옮기자. 그래서 이제 안이 나온 거인데 정부에서 당선자들이 그런 걸 자세히 얘기할 수가 없지요. 우리가 그런 그 배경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 나라를 안보라는 게 참 중요하지요. 여러분, 그 월남이 망했을 때에 나중에 알고 보니까 월남의 부통령이 베트콩 간첩이랬습니다. 경찰, 군대 요소 요소에 전부 베트 공산주의자들이 진출해 있어서 마지막에 어이없이 뒤집어진 거지요. 심지어 서독, 동독이 통일된데도 서독이 동일, 동독을 흡수해서 통일했지 않습니까? 통일한 뒤에 동독의 비밀 경찰 문서를 압수해서 보니까 서독의 독일 간첩이 이만 명 있어서 이만 명. 심지어 수상의 비서실장이 간첩이랬습니다. 서독같이 잘 사는 사회에도 동독이 그렇게 이만 명이나 간첩망을 조직을 한 거지요.
전에 황장엽 선생이 주체사상을 만든 김일성대학 총장까지 한 북한의 이인자인데 도저히 북한은 희망이 없다. 그래서 이제 월남을 했지 않습니까? 내가 황장엽 선생을 만났습니다. 나는 북한 얘기도 듣고 잘하면 또 전도도 할 수 있을까 해서 만나 얘기했더니 나한테 김 목사, 남한이 걱정일세, 남조선이 걱정일세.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자기가 자료를 봤는데, 에? 김정일 책상 위에 있는 남조선에서 보낸 보고서를 자기가 우연한 기회에 읽었다. 하여튼 친북 주체사상 간첩급에 해당하는 인사가 오만 명, 남조선의 오만 명이 요소 요소에 포진하고 있으니까 여차해서 큰 일이 벌어지면 그 사람들이 다 동원이 된다 이거지요. 그러니까 무슨 큰 데모, 뭐 박근혜 그 탄핵 사건이다, 이명박 때의 그 소고기 파동이다, 그런 또 광주 사태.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다 동원될 수 있는 거지요. 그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져야 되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바깥 도덕보다 집안 도덕이 더 무서운 거 아닙니까? 이걸 우리가 참 그래도 한국에서 믿을 수 있는 데는 교인이지요. 교회는 반공의 선두니까. 저도 북한 정부가 운영하는 북한 정부의 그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내가 누가 보라 그래서 봤더니 그 일 페이지에 내 이름이 떠 있어요. 나 외에 네 명, 다섯 명이 일 페이지에 써놓고 붉은 도장으로 제거 대상 김진홍. 그리고 이제 죄명을 쓰기를 친미 반민족주의자. 이게 내 죄명이에요. 그 제거 대상이란 겁니다. 근데 국정원에서 그걸 알기 때문에 나한테 중국을 가지 마라 그래요. 중국 목사님, 그 중국에도 두레마을이 있고 북한 돕기 사업도 하는데 다른 사람을 보내지 목사님은 중국 가지 마십시오. 아, 그래서 내가 그래서 중국을 잘 안 갑니다. 뭐 죽을까 봐 안 가는 게 아니라 바쁘기도 하고 또 뭐 괜히 길거리에서 뭐 이렇게 죽으면 그 참 그 순교도 아니고 억울하지 않습니까? 안 그래요? 그런데 우리 사회가 이 참 그런 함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석기라고 아시지요? 북한이 남한의 이제 조직, 친북 세력 조직을 성공했는데 북한의 간첩망이 네 간첩망이 있습니다. 인천 지역의 동부연합, 경상도, 호남, 또 서울 뭐 이렇게 해서 네 개 조직이 있는데 <coughs> 그 중에 하나는 적발했지요. 그게 동부연합입니다. 동부연합. 세 개는 아직 묻혀 있지요. 그러나 단속을 많이 하면 지하로 들어가고 또 숨쉴만 하면 또 길거리로 나서고 하지요. 그런데 동부연합의 대표가 이석기랬습니다. 이 사람이 외국어 대학을 나온 사람인데 어, 이 사람이 동부연합 대표가 되면서 우리나라가 이 정치가 헐렁해가지고 국회의원이 된 거예요. 그런데 국정원에서 뭘 관심 가졌냐 하면은 국회의원이 정부의 자료를 요청합니다. 그 자료 요청이 전부 국방에 대한 일급 비밀이야. 자꾸 그런 것만 요청을 하니까 이 사람이 수상하다. 그때 법무부 장관이 황교안 장관입니다. 황교안 장관은 공보 그 뭡니까? 그 간첩 잡는 그걸 뭐라 그러지요? 그, 그 분야의 안보 전문 출신이니까 법무부 장관이 새로 팀을 짜서 이석기를 잘 추적해봐라. 국회의원이니까 쉽게 손댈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꼬투리를 잡을 수가 없는 거지요. 근데 통진당 대표요. 이석기가 너무 잘 되니까 정부에서 정당 보조금으로 매년 백억, 정부 예산으로 통진당에 백억 주는 거예요. 국회의원 세비를 받지요. 또 정부 예산으로 비서 네 명의 비용을 다 주지요. 그러니까 자기 사람들 밑에 네 명 국비로 비서로 쓰고 통진당에 백억 받고 모든 게 잘 되니까 이 사람이 방심을 한 거지요. 뭐든지 방심이 이 문제지요. 나라로서는 다행이지요. 통진당 핵심 간부 믿을 수 있는 사람 백 명을 모았어. 저 서울 저기 응?
안쪽 구석에 캐도릭 문화회관 있습니다. 캐도릭 문화회관. 집을 빌려주고 하는데요. 거기에 백 명을 모아놓고서는 이 이석기가 강의를 한 거예요. 그날이 오면 A조는 케이티 방송국 점령하고 B조는 케이티엑스, 또 한 조는 무슨 정부 청사. 그걸 쭉 얘기하니까 이거는 원칙이 한두 명 있을 때에 지시해야 되는데 이석기가 붕 뜬 거예요. 다 잘 때니까 백 명을 모아놓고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 중에 교회에서 자란 모태신앙 출신 청년이 있었어요. 자기는 평등 세상 만들자고 통진당에 통일진보당에 참가했는데 이석기 대표가 하는 말 들으니까 이거는 나라를 뒤집어가지고 북한에 바치자는 식이거든요. 요새 좋은 게 있어요. 핸드폰이 핸드폰. 주머니에 핸드폰을 놓고 손으로 만지작 만지작 해가지고 청년들은요, 핸드폰 만지는 거 도사입니다. 뭐 유치원부터 만지니까 그걸 만지작 해가지고 녹음을 한 거예요. 보이지 않게. 녹음을 해가지고 집에 가서 들어보고 이거 가당찮거든. 국정원 직원 중에 자기 삼촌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촌 좀 만납시다. 이 녹음을 틀어놓고 이거 대단한데요. 국정원 자구 직원이 들으니 이거는 뭐 역적 중에 역적이거든. 이게 이제 황교안 법무장관에게까지 보고가 가서 그걸 이제 일망타진할 수 있었지요. 녹음이 다 돼 있으니까 뭐 꼼짝달싹 못하지요. 근데 우리가 정, 법이요, 그런 건에 너무 허래요. 그런 사람 삼십 년, 사십 년 가다 놓든지 해야지. 뭐 팔 년인가 칠 년인가 받았다가 지난해 십이월에 나왔지요. 시간 다 안 살고 우리 문 대통령이 박근혜 석방할 때 끼워서 내보냈지요. 근데 그래 조용히 살았으면 좋은데 이석기가 나온 뒤에 동부연합의 후임이 있어요.
후임자를 잘 짜가지고 민주노총, 여러분 민주노총 알지요? 전국 노동자 중에 민주노총 회원은 사 퍼센트예요. 사 퍼센트. 사 퍼센트인데 이 사람들이 전투력이 있어. 길거리에 나가서 막 뛰매고 막 하고 하니까 사 퍼센트 되는 민주노총이 이건 뭐 우리 지금 주사파 정권하고 딱 서로 맞는 거지요. 근데 이석기의 후임 중에 양경수, 양경수, 동부연합의 후임인데 이 사람이 이번에 민주노총의 대표가 됐네. 그럼 이거는 간첩급이 민주노총의 대표가 돼 있으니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니지요. 그 나는 뭐, 뭐 특정 정당을 말하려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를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 그래요? 택도 없는 친구들이 뭐 나라를 뒤집으려고 그러고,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 걸고 피 흘리고 얼마나 희생과 대가를 치렀습니까? 우리가 누리는 자유가 이거는 엄청난 축복이지요. 그런 자유로운 바탕 위에서 우리가 세계 경제 십 대국이지요. 그리고 수출로 말하면 세계 칠 등이지요. 칠 등. 그런 나라를 이루어 사는데 금년만 들어서 북한이 미사일을 일곱 발 쐈습니다. 그런데 삼월 십육일 날 최고로 기술 발전시킨 미사일을 평양 옆에서 비행장에서 쐈어요. 그걸 아이씨비엠 그래요. 그는 미국까지 갈 수 있는 아이씨비엠을 북한이 쐈는데 이게 한 이백 미터 올라가다가 툭 떨어져가 평양에 떨어져 버렸네. 평양 사람이 많이 다쳤을 거라 그래요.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냐? 미국 쪽에서 작년에 뭘 발표했느냐면은 left 뭐 펀치인가 그래가지고 미사일을 발사해서 올라가고 떨어지는 과정에 이걸 중간에 전자 교란을 해서 떠뜨리는 기술을 미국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히 그런 걸 발사하는 기미가 있으면 전자 교란을 해가지고 아예 떠뜨려 버리겠다 발표한 지가 한 서너 달 됐는데 이번에 이 뜨다가 이백 미터 올라가가지고 뚝 떨어져 버렸으니까 전문가들은 그래요. 미국이 그런 전자 기술로 떨어뜨렸을 것이다. 뭐 확실한 건 모르지요.
하여튼 간에 이 나라를 하나님이 보호하사 정말 좋은 나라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이명박 대통령, 대통령 계실 때 내가 청와대 예배 보러 갔다가 개인적으로 들은 얘기인데, 이번에 이제 당선자가 문 대통령 만나가지고 대화하려고 그랬지요? 대화하는 중에 이명박 대통령도 석방시켜 주시오. 그런 얘기 오갔는데 서로 틀어져 가지고 못 만나게 됐지요. 이왕지사 나올 분 미리 내주면 좋잖아요. 그런 사람 가둬놓을 필요가 없어요. 뭐 큰 죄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걸 만들어가지고 그 감옥에, 내하고 동갑인데요. 지역도 나처럼 서른, 삼십 대 살아버려야지 팔십 대 지역 사는 게 그 못할 짓이잖아요. 응? 빨리 내놓는 게 서로 좋은 거예요, 서로. 그래요? 근데 그걸 뭐 틀어져 가지고 안 만나게 됐지요. 뭐 이 대통령은 뭐, 뭐 수양한다 생각하고 한 두어 달 더 참으면 나오겠지요. 근데 청와대에 갔을 때 얘기하기를, 목사님, 우리나라의 안보가 심각합니다. 왜요? 그랬더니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엔에스씨라 그래요. 엔에스씨. 청와대 지하실에서 비밀로 회담을 하는, 회담을 하는 거야. 그거 이제 정보부장, 국방부, 뭐 장관, 뭐 합참의장, 안보에 관계되는 핵심 인사들이 모여가지고 비밀리 회의를 했는데 그 회의 내용이 삼 일 뒤에 북한 방송에 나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일이냐, 이거야. 다 믿을 사람인데. 예, 그래서 한번 연습을 해봤다, 이거야. 모여가지고 이번에 우리가 저 남포항에 한번 치자. 남포항에 미사일로 때리자. 우리가 맨날 다 하고 살 거냐? 회의를 해서 서로 눈 짠 거야. 눈을 끔찍끔찍 하면서. 그래, 짰는데, 그러고 난 뒤에 일주일 뒤에 중국 대사가 좀 만나자. 그래서 한국에 와 있는 중국 대사가 그 만났더니 대통령 각하, 남포항을 칠라는 거는 좀 그러지 말아주세요. 일주일 뒤에 중국 대사가 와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구석구석에 그런 정보가 새는 거예요. 그 나라 지킨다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북한이 남한을 해방시키는 남반부 해방 전략이 십 개조예요, 십 개조. 우리 교회 십 계명처럼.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교회를 무너뜨려라. 한국 교회는 태생적으로 반공교고 민주화 세력이고 남한을 해방시키는 데는 교회가 주적이다, 주적. 아니, 십 계명 속에 들어가 있어요. 응? 그러니까 공산주의자들도 교회는 이거 골치 아프다는 거야. 교회를 파괴시켜라. 그래 아예 신학생들 중에도 장학금을 줘가지고 포섭을 해가지고 신학교 속에도 요즘은 예, 좀 침투해 있습니다. 뭐 그걸 너무 또 어렵게 생각할 건 없습니다. 뭐 알아서 하면 그런 거는 뭐 별게 아니지요.